악한 이웃을 멀리하라. 우리가 삶에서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느냐가 우리의 인생과 성공에 영향을 끼친다. 우리는 좋은 친구와 함께하며 악한 이웃을 멀리해야 한다. 좋은 친구는 좋은 인생을 만든다. 좋은 친구와 함께라면 함께 성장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상호작용하면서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가며 기쁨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 그들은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를 도와주며 우리가 성공할 때 우리의 성취를 축하해준다. 나쁜 친구와 좋은 친구를 구별하는 것은 어렵지만 이를 판단하기 위한 4가지 지침이 있다. 첫째, 어떤 사람과 함께 있으면 불안하다면 그 사람이 나쁜 친구일 가능성이 높다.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이나 친구와 함께 있을 때 안정감과 평화감을 느낀다. 따라서 불안감을 느끼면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좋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다. 둘째, 어떤 사람과 함께 있으면 자신의 가치관과 미래가 위태로워진다면 그 사람이 나쁜 친구일 가능성이 높다. 좋은 친구는 서로의 가치관을 존중하고 서로의 발전을 도와준다. 하지만 나쁜 친구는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가치관과 미래를 위협한다. 셋째, 어떤 사람과 함께 있으면 자신이 나쁜 행동을 하게 된다면 그 사람이 악한 친구나 나쁜 친구일 가능성이 높다. 악한 친구나 나쁜 친구는 서로 나쁜 영향을 끼치며 서로를 부추기고 자극한다. 그러므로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면 자신도 나쁜 행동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넷째, 어떤 사람과 함께 있으면 자신의 자존감이 낮아진다면 그 사람이 나쁜 친구일 가능성이 높다. 악한 친구나 나쁜 친구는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고 그 일을 위해 다른 사람을 조롱하거나 착취한다. 이런 행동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떨어뜨릴 뿐 아니라 자신의 자존감도 낮추게 된다. 이러한 차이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해 보아야 한다. 행동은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이다. 그들이 행동하는 방식을 관찰하고 평가해야 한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보면 좋다. 그들이 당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존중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가? 그들이 솔직하고 정직한 행동을 하는가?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는가? 그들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책임지는가? 그들이 믿음직한 사람으로서의 행동을 하는가? 친구들은 서로에게 영향을 끼친다. 따라서 그들의 영향력도 고려해야 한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보면 좋다. 그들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가? 그들이 당신의 가치관을 존중하고 지지하는가? 그들이 당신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가? 그들이 당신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가? 그들이 당신을 자극하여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는가? 또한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당신이 느끼는 감정을 생각해보라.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당신이 안락하고 행복한가? 아니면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받는가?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좋은 친구는 자신을 도와주고 자극시켜주며 자신과 가치관이 일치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사람이다. 반면에 나쁜 친구는 자신을 해치는 사람이며 자신의 가치관과 차이가 큰 사람일 수 있다. 나쁜 친구는 우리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만의 이익만을 추구한다. 반면에 좋은 친구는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를 도와준다. 이러한 차이점은 때로는 분명하지 않을 수 있다. 나쁜 친구와 착한 친구를 구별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그들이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지원하고 격려하는지 여부이다. 또한 그들은 우리가 어려운 시간에도 곁에서 지지해줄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의 시간, 에너지, 지식, 도움, 지원을 기꺼이 제공한다. 이러한 친구들은 때때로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실패를 이해하고 우리를 위로하는 단어와 행동을 한다. 그들은 우리의 긍정적인 성격과 도덕적 가치를 장려하고 존중한다. 반대로 나쁜 친구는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방해한다. 그들은 우리를 말리거나 깎아내리며 우리를 의심하고 폄하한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도움을 주지 않으며 때로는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에 끌어들이기도 한다. 그들은 우리의 긍정적인 특성을 비판하고 무시하며 우리의 성공을 동경하고 우리의 실패를 바라보며 우리를 비하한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신중하게 고려해야 한다. 우리 인생에서 적극적으로 발전하고 성장하는 것을 돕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나쁜 친구를 멀리하고 우리의 삶을 더 건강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한다. 우리는 자신의 가치, 목표 및 성격을 잘 이해해야 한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잘 선택할 수 있다. 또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개선하고 성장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우리와 함께 성장하고 발전할 것이다. 악한 이웃을 멀리하면서도 인간관계에서의 자비와 관용, 그리고 서로에 대한 배려를 잊지 않아야 한다. 모두가 같은 지혜를 적용한다면 우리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과 함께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다.